네, 안녕하세요. 밤캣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거, 어, 서윤님. 서윤님은 아시죠? 제 고매님이십니다. 네, 고매님이시고, 이쪽 보면 모겜님. 이 모겜님이 자주 열어주세요. 저는 이제 숨기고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일반입니다. 그리고 얘는 나이트. 얘는 나이트죠. 터, 터트려주세요. 자. 자, 세지, 세, 세지 않습니까? 일반과 나이트의 차이. 나이트의 차이입니다. 자, 세지 않습니까? 아, 완벽합니다. <laughs> 자, 일반이 소환됐고요. 오, 어, 뭐죠? 뭐죠? 저기요, 저기요. 들어가자라. 와! 들어갔다. 나옵니다. 서윤님 안녕하세요. 서윤 안녕. 반가 반가. 저건 내가 터트린다. 저건 내가 터트린다. 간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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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 으아. 존나 웃기네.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에이니. 응? 자, 일단 이걸로 해서 돼지 소환. 자, 저분 아까 들으, 들어오시지 않았? 서현님, 네, 저기 랭킹 StreetGamer에서 순위 못 보나요? 자, 나.
네. 자, 폰이 뜨거웠네요. 네, 폰. 안녕, creeper. Creeper 반가워. 나는, 나는, 어, 어, 나는 멋쟁이라고 해. 아, 음, 죄송합니다. Creeper 반가워. 반갑단다. 난 너를 지키려는 착한 사람이야. 쓸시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려줘야지. 난 남자다. 이렇게 알려줘야지. 에이씨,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어. 뭐 이렇게 많댔니? 라이트닝! 오, 터질 뿐, 터칠 뿐. 제가 한번 터뜨려보죠. 어, 죄송합니다. 콜라님 안녕하세요. 아니 뭐 점화하라니까 죽이고 있어. 이렇게 점화. 서버 아이피 좀. 어, 시참 안녕하세요. 가능? 물어볼게요. 시참 가능? 네. 잠만 기다려주세요, 콜라님. 아마 들어와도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만 들어올 수 있, 있을 거예요. 아, 민트는 때문에 이거 시, 시참, 그, 콜라님이 질문, 질문해주셔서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 하, 시청자 소통하는 방송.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방송인가.
백발백중. 아이피 좀, 잠시만요. 난 주몽. 주몽, 난 주몽. 난 주몽. 난 주몽, 어. 난 주몽, 어. 난 주몽. 난 주몽. Yes. 야, 붙어. 야, 야, 마. 모겜님 안녕하세요. 어, 모겜님 이거 좀 해주세요. 따세. 야, 마, 따세. 어? 아이피 주세요. 모겜님 이거 어떻게 하죠? 드릴까요, 이거? 오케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콜라님, 잠시만요. 네, 아이피 잠시만요. 시창고고. 닌겐이다님 안녕하세요. 네, 콜라님. 툰드라님 안녕하세요. 콜라님, 아직, 그, 아직, 그, 하면 안 된다네요. 아직 기다려달래나요? 네. 콜라님 왜 그러세요? 닌겐님요? 테러범이세요? 억울하, 오, 억울하다는데? 레인보우 티비 레드님 안녕하세요. 증거, 아, 알겠습니다. 증거 있으면 광태해드림.
증거가 없지 않습니까? 증거가. 서윤님 안녕하세요. 야, 서윤아. 이것 좀 고, 해봐라. 둘이 싸운다. 아이피요? 그래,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저도 이제 방송해야 돼, 방송해야 됩니다, 이제. 콜라님 안녕하세요. 엔쭈님 안녕하세요. 누가, 누가 아직 있으시지? 서연이 있냐? 툰드라님 안녕하세요. 툰드라님, 닌게님, 툰드라님, 닌, 닌게님. 팔로우 한 번, 한 번씩, 팔, 팔로우, 팔로우 한 번씩. 네, 자. 아라요님은. 자. 네, 루키티비님 안녕하세요. 아니면 추천이라도. 웬 번개? 아, 이거 스, 스크립트입니다. 스크립트. 스크립트예요, 스크립트. 비제이님 누구신가요? 네. 전데요. 루키티비님 안녕하세요. 추천 팔로우 한 번씩만. 네, 제가 튕긴 건가요, 이거? 닌기니다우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거 튕긴 건가요? 튕긴 거 맞죠?
왕나로 파라오 받음. 어, 자, 님, 님들. 자, 님들, 이제 저도 이제 가봐, 이제 학원 갈 시간 다, 됐, 다 됐거든요. 이제 가봐야 합니다. 폰도 이제 뜨거워서 어쩔 수가 없네요. 지금 만지면 막, 어, 아, 뜨거워라. 비제이 서윤님 안녕하세요. 서, 아, 저 이제 방종할 시간이 다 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종, 오늘 한 일곱 시쯤에 제가 방송은 안 킬 거고, 그, 내일 일정, 내일, 어, 그, 그 설명, 자기 설명하는 부분 있잖아요. 네, 내일 아마 아침 한 열 시 정도에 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열 시가 안 되면 열 시 반 정도? 그 정도에 키겠습니다. 그리고 제 밴드도 이제, 제 밴드도 이제 만들 거고요. 만들면 이제 나중에 홍보할 테니까요. 그리고 잠시만요. 제 블로그가 있거든요. 아마 밤캣을 검색하시면 자, 이렇게 보면 제 블로그 보면, 아 잠깐만 잠깐만요. 다시 로그인 할게요. 예. 멤버 있음? 네, 고멤 있어요. 비제이 서윤, 비제이 그 텐즈, 비제이 미르, 미르까지 있습니다. 윤딩님 안, 어? 윤딩, 저 아세요? 진짜 반가워요. <laughs> 어, 진짜 반갑습니다. 자, 제 블로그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다가 공지 써드릴게요. 와, 윤딩, 와, 윤딩님이 진짜 오실 줄은 몰라.
다음에요. 자, 여기 블로그에 이제 써놓겠습니다. 공, 공지 게시판. 이제 여기다가 쓰면 이 공지에다가 이렇게 제 블로그에 써놓, 써놓을 테니까요. 이 신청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